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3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테슬라가 폭락을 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사이버 트럭이 잘 타고 있는데요. 저의 계좌도 오늘 잔뜩 불이 나서 엄청나게 또 떨어졌습니다. 오늘 인도량 발표랑 사이버 트럭 테러 소식까지 다 전해 들으셨죠? 이 폭망의 원인을 제공한 것 같긴 한데 예상보다 좀 너무 많이 떨어져서 좀 속상해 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하루 종일 우울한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테슬라 주가를 한번 보면은 400선이 무너지면서 379달러까지 떨어졌네요. 지금 현재 프리장에서 조금 올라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긴 하지만 지금 조정이 2주째 이어지고 있는 그림입니다. 한 달 동안 7.81%밖에 올라가지 못했고요. 예전에 여기 꼭대기에서부터 조정이 시작돼서 현재 여기까지 상당 폭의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TSLL 기준으로 24불까지 지금 현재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등락폭이 일반 테슬라 본주보다 훨씬 더 많이 떨어진 상황이고요. 오히려 여기는 한 달 동안 9.31%, 오히려 본주보다 좀 더 수익률이 좋네요. 차트의 모양은 똑같고요. 변동폭만 늘어났기 때문에 현재 고점 대비 마이너스 41.93%까지 떨어졌네요. 지금 이 하락폭을 지금 온전히 쳐맞고 있잖아요. 잘 버티고 있으신지 모르겠네요. 지금 현재 앞에 조정 구간까지 현재 내려온 상황이고요. 지금 이 기간은 기간 조정이 좀 있었던 것 같고, 지금 여기 구간은 가격 조정이 있었던 것 같네요. 그래서 한 번 더 찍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이게 오늘일지 다음 주일지 모르겠네요. 2025년도에 들어서 이틀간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계좌 상태는 2억 5천 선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며칠 전만 해도 3억 선이었는데 마이너스 5천만 원이 된 상황이고요. 아직까지는 이 하락폭을 견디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다 수익금을 토해낼지 다시 반등으로 이어져서 수익금을 되찾을지 좀 힘든 한 달이 될 것 같은 예상입니다. 현재 86일차 테슬라에 투자 중이고요. 오늘 프리장부터 좀 반등이 좀 빨리 돼서 계좌가 어느 정도 복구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다들 2주간 이어지고 있는 이 조정기간을 잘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